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atent. 오늘 영상은 수원에 있는 폭스바겐 전시장 클라스의 오토에서 도움을 주셨고요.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하는 자동차는 폭스바겐 골프 팔 세대입니다. 와, 정말 오랫동안 차가 나오지 않았나 생각이 돼요. 보통 독일차의 풀 체인지 기간이 육 년에서 칠 년 정도를 감안해 볼 때 거의 반세기를 넘는 동안 이 소비자에게 이렇게 사랑을 받는 모델이 몇 차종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게 되거든요. 아마 여러분의 기억 속에 그렇게 많은 자동차가 기억나지는 않을 거라 생각됩니다. 보통 일반적인 자동차들이 인기가 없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십 년 또는 이십 년 주기로 생명을 다하는 그런 모델들이 대부분이고요. 보통 한 세대 그냥 한 번 나왔다가 없어지는 자동차도 상당히 좀 많거든요. 뭐 그런 것에 비춰볼 때 폭스바겐 골프가 얼마나 대단한 모델인지 아마 여러분들이 팔 세대라는 모델만 그런 주기만 보셔도 느끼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에서 문제를 하나 내고 가도록 할게요. 지금 전시되어 있는 골프 자동차는 가솔린일까요? 디젤일까요? 아니면 전기차일까요? 한번 여러분들이 댓글로 통해서 한번 맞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따 정답은 제가 제원을 말씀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의 길이는 사천이백팔십오 밀리미터고요. 전폭은 천칠백구십 밀리미터고 전고는 천사백오십오 밀리미터입니다. 휠베이스는 이천육백삼십육 밀리미터고요. 공차 중량은 일 점 오 톤이 좀 안 되네요. 천사백팔십구 킬로그램입니다. 타이어는 프레스티지하고 일반 그냥 기본 모델하고 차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프레스티지하고 동일하더라고요. 기준, 이제 프레스티지 기준으로 이백이십오, 사십오 아래 십칠 인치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두 가지 모델만 지금 판매하고 있는데 두 개 다 십칠 인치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삼백팔십일 리터 기준에 이 열을 폴딩하게 되면 천이백삼십칠 리터까지 확장이 되기 때문에 웬만한 에스유브이 모델하고 큰 차이가 없다. 제가 말씀드린 에스유브이는 오 미터가 넘는 칠 인승 에스유브이 기준으로 봤을 때 큰 차이가 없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엔진, 아까 이제 뭐 제가 문제를 좀 하나 내드렸는데 요거 정답을 말씀드리고 할게요. 엔진은 직분사! 네, 터보 디젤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아, 요즘에 디젤에 대한 혐오까지는 아닌데 약간 디젤을 실망하신 분들 가솔린으로 많이 갈아타고 있는 게 현실이잖아요. 근데 뭐 이거 티에프에스아이의 엔진이 있어요. 아우디에서 사용하고 있는 직분사 터보 가솔린 엔진도 있고 뭐 전기차도 만들고 여러 가지 엔진이 있는데, 아, 이따 또 말씀을 드리긴 하겠지만 일단 디젤 엔진, 네, 터보 디젤 엔진 두 가지만 채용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엔진은 이 리터짜리 백오십 마력 삼십육 점 칠 토크의 힘을 발휘하는 그 디젤 엔진을 가지고 들어왔고요. 거기에 칠 단 듀얼 클러치를 맞물려 이렇게 해서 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차의 서스펜션의 앞부분은 맥퍼슨 스트럿을 사용하고 있고요. 뒷부분 서스펜션은 multi-link를 채용하고 있는데, 보통 해치백이라고 한다 그러면 뭐 푸조라던가 뭐 일반적인 차량을 많이 생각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네, 일반적인 해치백 차량들에 많이 사용하는 torsion beam하고 구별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그만큼 도로 여건에 대해서 능동적으로 대처할 수 있고, 해치백 모델 중에서는 다소 고가의 서스펜션을 장착하고 있는 모델이 지금 여러분이 보시고 있는 팔 세대 네, 폭스바겐 골프 되겠습니다. 자, 이제 폭스바겐 하면 디젤 사태의 장본인이죠. 디젤에 대한 그 혐오감을 불러오게 된 그런 장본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러한 폭스바겐이 지금 뭐 가솔린 모델 좋은 엔진들이 많아요. 예전에 뭐 육 세대라던가 뭐 오 세대 모델 보면 에프에스아이 그냥 고 엔진도 많이 채용했었고요. 그냥 직분사 엔진이죠. 에프에스아이 직분사 엔진도 많이 채용했었고, 그 다음에 티에프에스아이라 그래서 터보가 채용된 터보 직분사 엔진도 많이 사용해서 뭐 아우디라던가 더 상위 브랜드에 있는 그런 엔진, 가솔린 엔진 상당히 좀 뭐 고객층을 이렇게 좀 응집할 수 있는 그런 엔진들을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상하게 실이 디젤 엔진만 지금 출시를 하게 된 겁니다. 아마 약간 간보기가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기는 하는데, 하여간 최근에 설계된 이에이 이팔팔 에보 디젤 엔진, 신형 엔진이에요. 약간 그래도 디젤 사태하고는 조금 더 동떨어져 있는 엔진, 조금 더 클린 디젤에 가까운 엔진을 딱 내놓고요. 한국 시장을 정면 돌파하려는 그런 모양새를 갖추고 있습니다. 야, 과연 이거 시장에서 어떻게 반응할지 귀추가 좀 주목되긴 하는데, 시장에서 이거 순응할지 아니면 디젤에 대한 혐오감을 그대로 발휘할지 약간 궁금해지는 내용인데, 이것도 여러분들이 좀 궁금하시면 댓글을 통해서 좀 얘기해 주시면 디젤에 대한 그런 인식을 좀 대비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겠나 생각됩니다. 자, 폭스바겐 팔 세대가 나왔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전시장, 저는 원래 골프라던가 이런 이제 폭스바겐 계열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기 때문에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야, 이거 폭스바겐을 잘 리뷰하지 않는 그런 유튜버인데 왜 이거 폭스바겐 리뷰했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영상을 이제 좀 보다 보니까 좀 깜짝 놀라는 부분이 있어서 지금 전시장에 좀 빠르게 좀 대비를 했죠. 지금 여기 헤드라이트가 잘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헤드라이트에 보면 이렇게 제가 손가락으로 짚어드리기는 할 건데, 이렇게 그 비춰지는 게 있어요. Reflecting 되는 게 아마 보이실 거예요. 점점 점 점으로 보이는 게 보일 겁니다. 한 여덟 개 정도의 점을 뭐 열 개 정도 내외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는데, 이거 매트릭스LED가 들어간 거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이 됐어요. 근데 역시 제 예상이 틀리지 않고, 네, 여기 보면은 픽셀 라이트도 상향등 쪽에 확인이 되거든요. 이게 지금 최근에 뭐 아우디 폭스바겐에서 사용하고 있는, 네, 폭스바겐에서는 뭐 상위 모델만 사용하죠. 그 다음에 뭐 포르쉐라던가 이런 계열사들에서 사용하고 있는 매트릭스LED가 채용이 됐습니다.
야, 이건 매트릭스LED가 상당히 좀 고가 제품으로 저는 인지를 하고 있는데 지금 삼천칠백만 원짜리에도 채용을 하고 있죠. 여기 라이트에 보면 이큐, 아이큐, 네, 아이큐, 이큐, 아이큐, <laughs> 네, 약간 헷갈리긴 하는데 아이큐 라이트라고 지금 명명을 하고 있어요. 근데 아우디에서는 매트릭스 엘이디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지금 폭스바겐에서는 아이큐 라이트라고 해서 명명을 하고 있는데 아주 능동적인 그런 헤드라이트를 장착을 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제가 최근에 리뷰한 차량 중에서 한 구천만 원 정도 다소 좀 고가 차량이라고 인지될 수 있는 지프 차량 그랜드 체로키 long body 모델을 제가 리뷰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 차 같은 경우에는 차량 가격이 한 뭐 팔천 후반대에서 구천만 원 정도 돼요. 근데 그 차에는 라이트가 그 반사판을 이용한 엘이디가 들어가 있어요. 그렇게 좀 뭐 클리어 타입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 일반적인 엘이디 라이트에 뭐 매트릭스 기능은 없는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지금 폭스바겐은 삼천칠백만 원짜리 자동차의 매트릭스 엘이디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dynamic turn signal까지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하단의 범퍼 스타일링도 상당히 좀 세련되게 좀 되어 있죠. 상단 두 개는 바디 색상하고 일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하단은 크롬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조그만 차량인데 전방에도 네, 주차 센서가 포함이 되어 있고 후방에도 주차 센서, 그 다음에 주차 카메라까지 이렇게 기본으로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차는 썬루프가 이제 와이드 타입으로 되어 있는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실내 소재라던가 이런 부분은 약간의 아쉬움은 있습니다. 근데 뭐 삼천칠백만 원이라 그러면 아반떼 N 정도 가격대에 포진이 되어 있는데 그래도 알칸타라 기준으로 봤을 때 뭐 이런 요 시트 재질이라던가 이런 거는 뭐 천재질 때문에 좀 그런 부분이 있지. 네, 알칸타라라던가 이런 거를 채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나름 뭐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근데 다소 아쉬운 부분은 현대자동차 제가 뭐 아반떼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거든요. 최근에 나온 아반떼가 좀 별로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반떼하고 비슷한 그런 레이아웃을 좀 보여주고 있어가지고 요게 좀 아쉬운 부분이 아닌가 좀 생각이 됩니다. 자, 아쉬움을 뒤로하고 시트는 상당히 좋은 시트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폭스바겐 투아렉에 장착되고 있는 에르고 시트, 네, 뭐 어고 시트라고 얘기하기도 하는데 에르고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지금 국내에서 에르고 시트를 장착하고 있는 차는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뭐 이런 모델의 에르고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거든요. 이거 에르고 시트는 독일 정형학회에서 인정한 그 시트입니다. 그러니까 정형학회에서 certificate를 해준 그 시트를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허리에 부담이 좀 많이 안 가는 그런 시트를 장착하고 있다. 에르고 액티브라고 아마 지금 액티비티, 네, 액티브라고 이게 보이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차에는 지금 안마 기능이 또 포함이 돼 있어요. 푸조라던가 이런 차 보시면 삼공공팔 상위 모델에 장착되어 있거든요. 이런 것처럼 네, 해치백 모델이지만 일 열에 안마 시트 기능이 들어가 있다는 거. 아, 이것도 상당히 좀 좋은 기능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액정은 제가 레이아웃은 좀 별로라고 생각이 되는데 액정에는 또 많은 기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지금 이제 영상을 통해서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은 뭐 특별한 옵션이 없습니다. 딱 볼 거는 세 가지 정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송풍구가 있다는 거, 이 부분은 상당히 좀 장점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일 열 뒷판 쪽에 보면은 맵 포켓이 있는데 상단 쪽에도 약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거, 이런 거 좀 장점이 될 것 같고요. 다소 아쉬운 부분은 이제 전륜구동 모델인데도 센, 센터 터널이 있어가지고 가운데에 앉기, 그러니까 오 인승인데 가운데 앉기가 조금 불편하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C타입 단자만 두 개 제공하고 있어서 유에스비 포트로 꽂기에는 조금 다소 아쉬운 부분이 좀 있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이제 시트가 폴딩이 돼요. 육 대 사 분할로 폴딩은 가능하기 때문에 조금 더 큰 짐이라던가 요런 거를 수납할 수 있는 그런 용도로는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또 아쉬운 부분 또 하나 찾는다 그러면 이게 아무래도 해치백이라 그러면은 약간 중산층이 탈 수 있는 조금 젊은 사람들이 탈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뒤에도 아마 뭐 어린 자녀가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런 게 생길 수가 있는데 뒷좌석에 열선 시트가 좀 없다는 게 약간 아쉽긴 합니다. 왜냐면 최근에 이제 뒷좌석에도 좀 사람 태우는 부분, 이제 뭐 레저라던가 이런 걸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좀 필요할 것 같은데 뒷좌석에 열선 시트가 좀 부재하다는 거, 이 부분은 상당히 좀 아쉬운 부분은 좀 많이 다가옵니다. 시트는 지금 몸에 닿는 부분은 알칸타라 재질로 되어 있고요. 그 외에 조금 몸에 덜 닿는 부분이라던가 뭐 상단 어깨 라인이라던가 이런 부분, 네, 이런 데는 천 재질, 패브릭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약간 패브릭 재질을 그렇게 좀 선호하지 않아요. 가죽을 좀 선호하긴 하는데 최근에 이런 환경 문제라던가 이런 거를 조금 많이 대두하다 보니까 뭐 패브릭도 좀 괜찮지 않나 이렇게 생각되고요. 뒷좌석에 이제 아이소픽스 걸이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유아 시트로 사용하기에도 상당히 용이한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솔직히 제가 이 차를 리뷰하고 나서 곧바로 제가 렉서스 전시장에 가서 이에스 신형 나온 거로도 리뷰를 했거든요. 와, 근데 이에스 타면서 제가 좀 쇼크를 좀 먹었어요. 저도 막연하게 좀 아날로그적인 사람이 아닌가 하는 거를 좀 느끼게 하는 게 지금 폭스바겐 모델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 차는 물리적 버튼이라는 걸 찾기가 상당히 좀 어려워요. 몇 가지 물리적 버튼이 뭐 도어를 열고 닫거나 하는 거에는 물리적 버튼이 들어가 있는데 대부분의 지금 버튼들은 장착이 되어 있긴 한데 물리적인 힘을 가하는 버튼은 아니고요. 그냥 정전식 터치라고 말씀드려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살짝살짝 누르는 터치 방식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정말 잘 안 돼가지고 제가 이것도 지금 그 뒷좌석에 포그등이 있는 거거든요. 이 독서등이 두 개가 있는데 어떻게 켜야 되는지 절대 모르겠더라고요.
아, 이거 어떻게 키는 거지? 왜 이거 어떻게 보여줘야 될지 생각을 못했는데, 그래서 머뭇거리다가 제가 느껴본 게 아날로그적으로 만질 수 있는 게 지금 팔걸이가 아닌가 생각이 돼서 팔걸이 네 개를 그냥 찍었어요. 그냥 필요도 없는 팔걸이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네 개 찍고 있습니다. 저 독서등 킬 줄 몰라가지고요. 나중에 전원이 들어온 다음에 앞좌석에 앉아서 여러 것, 이것저것 눌러보다 보니까 알게 된 건데, 저것도 그냥, 그냥 손가락 터치로 해서 켜지는 거더라고요. 근데 아, 너무 어려워갖고 진짜 폭스바겐 처음 타시는 분들이나 저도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차랑 봤을 때 조금 뭐 어렵다 이런 생각을 좀 가지게 됐습니다. 요 기어봉이라고 얘기하죠. 일반적으로 이제 기어봉이라고 얘기하는데 컬럼식 기어라도 있고 여러 가지 기어봉이 있는데 기어봉이 상당히 좀 작아졌어요. 그래서 내가 이거 왜 이렇게 작아졌을까 해서 한번 찾아봤더니 Shift by Wire라 그래서 최근에 전기자동차 뭐 지브이육십이라던가 이런 차들 보대, 보게 되면은 뭐 구 타입으로 스피어 타입으로 되어 있는 차들도 있고 여러 가지 뭐 어우 신기하다 막 이런 차 많이 보시잖아요. 또는 버튼 시동이라던가 이런 차를 많이 보게 되는데 국내는 버튼 시동으로 좀 많이 이동을 했고요. 지금 이 차도 네, 요 shift by wire가 달려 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기어 조정할 때 뭐 와이어 같은 전선으로 해서 연결이 돼서 이렇게 누르게 돼 있었는데 그 와이어 없이 그냥 반도체 같은 걸로 연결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어가 상당히 좀 조그매졌습니다. 야, 요거는 좀 잘 만든 것 같아요. 핸드폰이라던가 이런 거로 두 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되어 있고 하단 쪽에 맵 포켓이기 때문에 최근에 뭐 이런 디지털 디바이스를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이런 거를 좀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되지 않겠나 생각이 되는데 이거는 오직 뒷좌석을, 뒷좌석에 타신 분을 위한 그런 자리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엘시디 모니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인치는 십 점 이오 인치짜리 클러스터, 전자식 클러스터, 네, 요게 하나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도 십 점 이오 인치짜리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요 형상이라고 할 수 있는 레이아웃, 네, 쉐입 같은 경우에는 약간 국내 차에서 본 듯한 느낌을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요게 형상이 네, 아반떼하고 약간 비슷한 그런 레이아웃을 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질감은 조금 없습니다. 네, 요런 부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아반떼 거보다는 조금 더 좋아 보이긴 하는데 지금 필름지가 좀 붙여져 있어가지고 제가 좀 뭐 해보지 못했습니다. 이제 한 가지 기능 더 들어가 있는 게 제스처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손가락을 좌측이나 우측으로 하게 되면 이렇게 제스처로 해서 메뉴를 옮길 수 있다는 거, 요거 아주 장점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최근에 비엠더블유 신형 차들 보게 되면 뭐 볼륨 조절을 손가락으로 돌리거나 뭐 내미거나 뭐 이런 이제 제스처를 좀 익혀가지고 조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물리적 버튼이 없다 그래도 이렇게 메뉴 같은 걸 구성하거나 누를 수 있다는 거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너무 신기해서 이게 손가락 몇 개로 작동이 되는지 한번 보려고 한번 눌러봤거든요. 세 손가락 작동하고요. 두 손가락으로도 작동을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한 손가락으로는 작동 안 합니다. 네, 이 차 폭스바겐 팔 세대 모델 손가락 하나 가지고 장난치면 절대 여러분이 원하는 만큼 작동 안 해줍니다. 최소한 두 개의 손가락은 이용해 주셔야지만 작동을 할 수 있다는 거 꼭 익히시면 될 것 같아요. 두 개 이상의 손가락이면 요 제스처 컨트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메뉴를 마음대로 원하는 대로 구성하실 수 있습니다. 네, 다섯 가지 손가락도 가능하죠. 신기해서 한번 해봤고요. 여러분들도 매장에 가보시게 되면 요걸로 한번 해보시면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좀 신기합니다. 아주 멋있어요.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후방 카메라만 제공을 하고 있고요. 앞에 이제 park track 센서, 뒤쪽에 이제 park track 센서 두 개가 뭐, 뭐 네 개씩 장착이 되어 있죠. 여덟 개가 있기 때문에 뭐 주차하는 데는 그렇게 어렵지 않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요것도 지금 뭐 조그만 차량인데 전방, 전방 카메라 없다. 뭐 지금 국내 차에는 삼육공 카메라가 좀 많이 상용화 되어 있잖아요. 네, 요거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뭐 제가 드릴 말씀은 특히 없습니다. 이 차에는 좀 특징적인 부분이 좀 있는 게, 이 차는 agility control이라 해서 차 서스펜션이라든가 엔진이라든가 이런 거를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세팅을 해서 바꿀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국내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이 agility 기능이 조금 약하다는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이 차 같은 경우에 지금 보시면 서스펜션, 조향, 구동장치, 그 다음에 에이씨씨, 네, active cruise control이라던가 이런 거, 그 다음에 라이트 어시스트라던가 뭐 이런 것까지도 매트릭스LED가 장착이 돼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성향, 여러분이 운전하는 패턴 너무나도 다양하잖아요. 제가 운전하는 스타일이랑 여러분이 운전하는 스타일이랑 다를 수가 있는데 이런 거를 조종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액정 지금 내비게이션 밑에 보게 되면은 볼륨 조절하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에어컨 컨트롤하는 거 좌우 분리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제가 좀 옛날 사람이라고 제가 많이 느꼈어요. 네, 아 이거 비엠더블유처럼 볼륨 조절 되는 건가? 볼륨 조절 못 하겠더라고요. 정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차 구매하시는 분들 또는 이제 영업 일선에 계신 분들 계시다 그러면 요거 작동법 좀, 좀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나머지는 제가 이 피아이피 메뉴 가지고 좀 어떤 메뉴인지를 인지를 할 수가 있는데 나머지는 정말 어떻게 작동하는지 좀 배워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모르겠더라고요. 이건 좀 한번 알았으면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네, paddle shift 장착이 되어 있는데 아우디에서 사용하고 있는 paddle shift하고 동일하고요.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열선 시트, 열선 스티어링 휠 장착이 되어 있고요. 왼쪽은 에이씨씨 관련된 주행 관련된 그런 에이디에이에스 기능의 통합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요건 이제 좀 물리 버튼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저같이 약간 아날로그적인 향수에 빠져있는 사람은 당연히 컨트롤할 수 있는데, 아, 나머지 기능은 정말 이 정전 터치 방식은 적응이 잘 안 돼가지고 조금 애를 먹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는 그립감도 상당히 좋고요. 그 다음에 가죽으로 되어 있는 부분도 질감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국산차 같은 경우에는 너무 두껍거나 또는 미끌미끌거리는 그런 재질로 되어 있는데 그런 느낌이 전혀 없었습니다. 역시 기본기가 좀 탄탄한 모델, 네, 반세기를 넘게 나오는 모델, 역시 기본기가 튼튼하구나. 정말 원조 차량에는 뭔가 다르긴 다르구나 하는 느낌이 들었고요. 왼쪽에 네, 요 현대자동차 아반떼에는 이 왼쪽에 많이 헝하니 비어 있었잖아요. 메뉴가 없고 그냥 뭐 어떻게 사용할지 모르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여기에다가 지금 라이트를 컨트롤할 수 있는 그 물리 버튼을 정전식 터치 방식으로 해놨습니다. 좀 특이한 부분은 climate하고서 연결되어 있는 아우디에서 많이 사용했던 그 매트릭스LED에 들어갔던 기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네, 요 날씨 버튼만 눌러주시면 약간 어두운 날씨에는 라이트 광량을 좀 조절할 수 있는 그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 요 부분 상당히 좀 마음에 들었어요. 네, 유리는 그냥 일반 유리로 장착이 되어 있거든요. 이중 접합 유리나 이런 건 아닌데 완전한 물리 버튼, 예전에 폭스바겐 십 년 전, 이십 년에도 그대로 나왔던 물리 버튼이 있어가지고 이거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 부분 I love 폭스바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센터 콘솔 쪽으로 제가 넘어가는데, 아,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 부분은요. Shift by wire가 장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게 말뚝 기어라고 얘기해야 되나 모르겠네요. 이게 정확한 명칭은 모르겠어요. 네, 그냥 기어 노브라고 얘기하는데 너무 툭 튀어나오잖아요. 옛날 차들 보면은 위로 툭 튀어나와가지고 그 부분을 이제 가죽으로 감싸거나 뭐 이런 기능이 있었는데, 아, 이거 정말 조그매져서 정말 마음에 들고요. 그 다음에 조그만 차량인데 오토 홀드 기능도 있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있고요. 네, 여기 보시면 스타트 버튼이 제일 상단 쪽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바로 밑에 P 버튼이 장착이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요즘 스마트폰에 무선 충전 기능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 무선 충전 패드를 올려놓게 되면 충전되는 그 기능도 충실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 이제 나오는 차들은 이제 유에스비 타입은 잘 지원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지금 타입 C 모델만 지원을 하고 있는데, 네, 약간 좀 아쉽긴 합니다. 네, 요 부분 지금 약간 그 동승석하고 구별해 주려고 이렇게 약간 올려놨는데, 요것도 아반떼하고 약간 비슷한 느낌이 나요. 근데 아반떼는 너무 과도하게 올려놨는데 약간만 좀 상승돼 있다는 거. 네, 콘솔 박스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송풍구하고 연결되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의 이런 그 인레이를 보여주고 있는, 네, 이 부분도 상당히 좀 매력적인 그런 디자인 채용이 아닐까 생각돼요. 요 플라스틱 같은 경우에는 송풍구 좌우로 움직이는 플라스틱의 재질은 상당히 좀 고가스럽지 않은 그냥 일반적인 그냥 저가 모델에 들어가는 게 장착이 되어 있는데, 가격이 그래도 뭐 삼천칠백만 원 비싼 모델은 아니잖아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옵션들 보시면 그래도 괜찮다 이렇게 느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이 차는 지금 프레스티지 모델 가장 뭐 비싼 모델인데 뭐 일반 모델하고 비싼 모델하고 그렇게 가격 차이가 많이 나진 않아요. 그래서 프레스티지 모델을 좀 많이 선택하시지 않겠나 생각이 되고요. 지금 뭐 뒷좌석 이 열에도 팔걸이 부분도 있다는 거, 이런 것도 좀 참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 제가 영상 마지막에 그 부분을 딱 체크를 했기 때문에 그냥 뭐 이렇게 좀 육성으로 말씀드릴게요. 네, 이거 지금 제가 불 껐다 켰다 하는 거 도대체 어디 눌러야 되는지 몰라서 어리버리 되고 있는 장면이고요. <laughs> 근데 저거 누르는 게 아니었는데 지금 버튼인가 하고 제가 열심히 눌러보고 있습니다. 네, 여기 지금 라이트 켜지는 부분을 터치하게 되면 네, 요거 센서로 인식을 해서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 껐다 요렇게 작동을 하게 돼 있습니다. 좀 신기해서 썬루프도 마냥 이렇게 좀 제스처 터치로 하는 건가 해갖고 막 눌러봤는데, 요게 물리 버튼이 아니고요. 여러분이 그 모양대로 이렇게 만져주시면 썬루프가 열리거나 또는 닫는 모양대로 앞쪽으로 이렇게 살짝 뭐 터치라고 하긴 좀 그렇고요. 물리 버튼은 없고 이렇게 그 제스처를 해주시면 그 안쪽에서 이 썬루프가 닫히거나 이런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일반 썬루프보다 좀 큰 와이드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상당히 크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긴 해요. 그래서 이것도 좀 신기해서 제가 여러 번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이렇게 하게 돼 있거든요. 제가 자동차 리뷰하면서 썬루프 열었다 닫았다 한 적 한 번도 없거든요. 근데 요 이제 터치 방식으로 하는 게 좀 신기해서 몇 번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반도체 이슈가 상당히 좀 뭐 전 세계적으로 몰아치고 있는데 이런 부분을 다 이렇게 반도체로 해버리니까 반도체 수급이 좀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조금 요 부분은 좀 아쉽긴 해요. telescope하고 틸팅 기능이 장착되어 있긴 한데 요건 또 아날로그적인 방식, 수동 방식으로 또 지원을 하고 있더라고요. 이왕 뭐 여러 가지 전자기능 많이 집어넣는데 이것까지 그냥 뭐 그냥 전자기능을 좀 들어가서 네, 오토로 좀 해뒀으면 상당히 좀 편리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폭스바겐 키 아마 타고 계신 분은 다 아실 것 같아요. 폴딩 타입의 키가 좀 많이 있었거든요. 물론 스마트 키긴 한데 폴딩 타입으로 눌러서 뭔가 열쇠를 열거나 닫거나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들어가 있는 키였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이 글로시 재질로 된 약간 모양이 특이하긴 한데 이런 폭스바겐 네, 로고가 들어가 있는 스마트 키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뭐 요즘에 키 케이스 같은 거 많이 장착하시잖아요. 근데 요런 거 이제 좀 모양에 맞춰서 하기에 좀 편하지 않겠나 생각이 되고요. 또 신기한 기능 하나, 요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잡아 들어가서 네, 조그만 커브 이렇게 좀 홀드하는 기능이 있더라고요. 요거 좀 닫는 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몰라가지고 또 어리버리 어리버리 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아우, 신기해서 자꾸 자꾸 눌러봤어요. 아마 매장 가시는 분들 요런 기능이 있는 차들이 요즘에 최근에 좀 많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 정도 한번 눌러보시면 아주 재미가 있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자, 폭스바겐 팔 세대 모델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차가 뭐 기본기에 너무 탄탄하게 돼 있어갖고 제가 이거 좀 별로 안 좋다, 나쁘다 이렇게 말씀드릴 텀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폭스바겐 요 모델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들어가죠. 매트릭스LED 들어가죠. 뭐 지브이팔십이나 국산차 고급차에 들어가는 에르고 시트 들어가죠. 거기에다가 뭐 디젤 엔진 좀 좋아하실지 모르겠는데 연비가 한 십칠 킬로미터가 넘어가요. 십칠 점 팔 정도 나오는 디젤 엔진 들어가죠. 뭐 경제성도 가지고 있고 가격 뭐 가성비도 좋고 허리도 편한 시트 들어가 있고 안에 옵션도 너무 좋고 이게 뭐 그냥 어디다 갖다 놔도 팔방미인으로 그냥 이렇게 딱 인지받을 그런 차량이거든요. 아마 폭스바겐 골프를 기다리셨던 분들이 상당히 좀 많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요번 모델 상당히 좀 좋은 모델이라고 생각됩니다. 옵션이 너무 좋아가지고 여러분에게 엄지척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atent. 오늘 폭스바겐 골프 팔 세대 모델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신청은 제가 좋은 영상을 찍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